칠 년 후에 부자가 사라진 이유. 다음 두 구절의 차이는 무엇일까? 육 장 십오 절은 환란 전 여섯째 이내 땅에 남은 일곱 종류의 사람들 리스트다. 십구 장 십팔 절은 아마겟돈 전쟁에서 죽은 일곱 종류의 사람들 리스트다. 교회의 휴거 후 환란에 남은 사람들의 유형은 권력자들, 부자들, 자유인, 종들이다. 자유인은 무신론자들을 상징하고 종들은 죄의 종들을 의미하는데 권력자들과 부자들과 함께 환란에 남을 것이다. 네 부류는 짐승의 표를 받을 때까지 계속 멸망의 대상이 된다는 점에서 위험한 부류다. 칠 년 환란 후에 아마겟돈 전쟁에서 죽은 자들의 목록에는 짐승의 군대가 포함되지만 부자들이 없어졌다. 부자들은 왜 없어진 것일까? 결론적으로 일곱째 대접 재앙으로 모든 도시들과 산업시설과 은행들과 인프라가 모두 파괴되었기 때문이다. 이 땅에 남은 것은 거의 없다. 내 재산으로 주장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은행과 전산망, 직원들과 화폐도 사라졌고 세계 인구가 거의 사망했으니 부동산도 필요 없다. 부자들이 사라진 이유다. 그들이 온 마음을 쏟았던 대상, 전 인생을 걸고 생명처럼 여겼던 것들, 그렇게 많았던 재물들이 순식간에 사라져 버린다. 상인들도 그 도성의 부유함 때문에 부자가 되었지만 한순간에 황폐해지고 만다. 부자들은 바벨론에 속한 자들로 미스터리로 불렀다. 땅에 사는 모든 인류는 부자를 탐하며 바벨론의 음녀와 음행했다. 마지막 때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자들은 더 가난해진다. 더구나 음녀 바벨론은 짐승의 표로 적그리스도를 체제에 협력하느라 성도들의 피를 흘리게 했다. 부자가 사라진 것은 하나님의 마땅하고 의로운 심판이다. 그들이 하나님보다 재물을 추구했고 자신들을 위해 보화를 땅에 쌓았기 때문에 우상이 되었다. 조지 소로스는 구십이 세, 펠로시는 팔십이 세지만 돈에 대한 탐욕은 그칠 줄 모른다. 그들은 땅에서 이미 위로를 받았다.
요한계시록의 메시지는 타임라인에 따라 그 내용을 달리하며 계속 전파하고 있다. 계시록 이 장에서 삼 장의 교회 시대에서는 깨어서 준비할 것을 요청했고 선택된 자들은 마침내 칠 장에서 하늘에 올라와 있다. 계시록 육 장 십오 절에 일곱 종류의 사람들은 환난에 남은 불행한 사람들이다. 환란 전반기에 메시지를 전하는 두 증인의 메시지는 무엇일까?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있는 모습을 볼 때 회개를 촉구하고 있다. 후반기를 앞두고 예언 사역의 메시지는 다시 바뀐다. 이번에는 사도 요한이 대신 작은 두루마리를 받아먹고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한다는 말을 듣는다. 더 이상 땅의 사역자는 없지만 예언 메시지가 선포되고 사람들은 짐승의 손에 붙여진다. 십사 장에 등장한 세 천사는 천사는 영원한 복음을 선포하며 짐승의 표에 대한 경고와 함께 바벨론이 무너질 것을 예고한다. 짐승에게 죽임을 당한 순교자들이 유리바다에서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른다. 그리고 마침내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순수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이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에게 쏟아진다. 하나님의 타임라인은 놀랍도록 섬세하고 한치의 빈틈도 없이 성취된다. 상인들은 사치하는 물건들을 팔아 지나치게 부자가 되었고 사람들은 사치의 물건을 사는 것으로 음행하였다. 부자들, 권력자들, 왕들, 자유자들, 주의 종들이 모두 심판을 받고 그 음녀를 태우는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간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만물 중에 깨달은 사람은 가장 존귀하다. 그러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사람 외에 모든 만물은 불못에 들어가지 않는다. 불못에 들어가는 사람은 가장 불행한 존재이니 짐승보다 못하다. 부자는 아니지만 권력자도 아니지만 주의 종에서 돌아선 이들은 가장 존귀한 사람들이다. 그 중에는 하나님의 아들로 불릴 자들이 있고 그 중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자들도 있을 것이다. 하루하루 신중하게 선택하며 사는 것들이 단순하지만 가장 중요한 삶의 목적이라는 것을 깨닫는다. 아멘.